샬롬, 음악선교부 워십코치 심재훈 간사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정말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은 바로 그 죄에 대하여 벌하시기보다는 반복해서 참으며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모습을 미가 육 장에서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법정에 고소하십니다. 하나님은 원고이신 동시에 재판관이십니다. 산들이 배심원 역할을 맡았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변론을 들어라, 너의 변론을 해라 라고 소송을 진행하시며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해방시키시고 또 인도하신 일을 말씀하시며 하나님은 공의롭게 행했다, 하나님은 잘못한 것이 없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변론 앞에 할 말이 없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께 경배할까라고 고민합니다. 이 고민은 하나님은 내가 더 좋은, 더 많은 제물을 드린다면 하나님은 나의 문제, 나의 죄를 눈 감아 주실 것이다 와 같은 그런 생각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라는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런 생각은 우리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 큰 죄, 많은 죄를 지었을 때는 더 열심히, 더 많이 회개해야 한다. 내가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드리면 하나님이 나에게 더 많은 것으로 주실 것이다. 우리는 이런 생각에 동의하고 있지 않을지라도 은연중에 이런 생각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고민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미 다 말해줬는데 왜 아직도 모르느냐는 듯한 하나님의 답답한 심정이 느껴지는 듯한 말입니다. 그 내용은 정말 성경에서 수도 없이 반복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정의, 미슈파트를 행하며 인자, 인애, 자비, 사랑 등으로 번역된 헤세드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구 절부터 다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남들에게 속여서 모은 재물이 있습니다. 그들은 작게 만든 되, 부정한 저울, 거짓 저울추로 속여가면서 많은 돈을 받고 받은 돈보다 적게 주고 적은 돈을 주고서 준 돈보다 많이 받았습니다. 부자들은 폭력배들이고 백성들은 거짓말쟁이들이었습니다. 이것이 정의를 행하지 않는, 인자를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과 함께 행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현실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실 수밖에 없는 판결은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다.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다. 내가 먹어도 배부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안전하게 감추어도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 내가 씨를 뿌려도 거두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 태도에 대해 성경을 통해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삶의 모습은 종교 행위, 예배로 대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면서 하는 예배를 완강하게 거부하십니다. 아모스를 통해서는 미워한다, 멸시한다, 받지 아니할 것이다, 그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를 통해서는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다, 다시 가져오지 말라, 내가 견디지 못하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좋은 제물, 더 많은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것은 남들을 속이지 않는 것, 부정한 거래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약한 자들을 강탈하지 않고 오히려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것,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곧 함께 살아가는 이들을 배부르게 하기 위해 나의 것을 내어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 태도가 없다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성경을 읽으며 묵상하고 아무리 많은 시간을 기도를 하고 또 열심히 찬양하며 예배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히려 그만해라, 쓸데없다, 역겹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신대원 입시를 준비하던 때에 더 분명하게 보게 되었던 정의, 공의, 인애, 그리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이어지는 이 하나님의 음성은 저의 사역과 기도에 더 많고 다양한 고민을 하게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더 많은 사람들, 상황들을 돌아보고 위해서 기도하며 행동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특별하게 모여서 예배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모든 시간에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